지금 아니 이게 벌금한테 변호사를 사는데 1,000만 원이 늘 거 아니야. 그러는데 이 사람만 빠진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왜 빠졌냐 그랬더니 지금 이 돈 받기 싫어서 자기만 빠지겠다는 거야. 그래갖고 그러면 자기가 해결하든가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300만 원 기금을 모아가지고
내가 나 혼자 올려. 내 기자들이 안 됐으니까 내가 들어가면 나는 분할 상환금을 못 내니까.
그래갖고 거꾸로 애국하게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
야, 나는 거기 들어갔다 나오면 난 길거리에서 죽는데, 야, 니들은 다 집도 있고 다 있잖아.
야, 다른 사람은 다 그러는데 왜 너만 안 그러냐?
니들은 민국 호도고 들고 다니지. 야, 나는 집도 없고 절도 없는 사람이야. 니들이 날 도와준 것도 아니면서 개소리 하지 마.
왜 나머지 분들도 다 마음이 찢어졌어.
여보세요. 나는 언니 일요일 날도 나와서 2만 원 3만 원 팔러 나오잖아.
찢어졌는데 왜 저만 왜 그러냐고. 그러면은 300만 원을 차라리 애국하는데 내야지.
이거 파는 것도 하면 안 된다네. 아이고, 당신들이 뭘 해줬다고 이걸 하지 마라 저걸 하지 말아야.
그거를 왜 저 혼자 지금 이 돈이 싫다고 저 혼자 기금 받아서
어? 응. 지금이 정체를 알 수가 없는데 그 돈을 왜 받아?
다른 사람은 다 하는데 왜 너만 그래?
어딜 치고 그래?
넌 아가리라 그랬잖아, 아가리.
왜 때려 사람을? 여기 왜 때리냐고? 이걸로 지금 때렸잖아.
아니, 때린 거예요? 나를 이래서 내 손 치는 거야.
아, 여기 있어. 지금 이거 맞는 거 그대로 이거 찍혔으니까.
아유, 됐어, 됐어, 됐어.
어.
아유, 너가
예, 인간 같지 않은 것들이 무슨 애국한다고. 야, 사람이 올 때 갈 데 없어서 목숨이, 야, 개소리 하지 마.
저거 치워. 애국자.
나 목숨이 위태로울 땐 니들 쳐다봤어. 이 더러운 것들 같으니라고. 저게 인간이야?
뭐라 그래요?
벌금을 방심해서 벌금이 나.